자, 함수 fx가 a sin 2분의 파이 마이너스 bx 더하기 c래. 최대값이요. 주기가 2파이. 3분의 파이 대입한 게 3. 그죠? 자, a, b 둘 다 양수래. 일단 사인의 최대, 최소값은 원래 1과 마이너스 1이 앞에 a를 곱해줬고 양수니까 최대 최소 그대로 c 더해줬고 얘가 최대, 이게 최소. 근데 최대값이 5. 그쵸? 그럼 조건 하나 구했고 주기 2파이. 원래 사인의 주기는 2파이를 x의 계수의 절대값으로 나누는 거지. 근데 그 주기가 얼마래? 2파이였대. B는 1. 그치? 또 하나 찾았고 3분의 파이 대입한 게 3. B가 일단 1이니까 다시 한번 써보면 A sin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야. 그치? B가 1이니까. 여기에 3분의 파이를 넣었대. 그럼 A 곱하기 sin 6분의 3에서 6분의 2 빼는 건 6분의 1파인 거지. 그게 3이 나왔대. sin 32분의 1이죠? 이렇게. 그치? 그럼 여기 또 나왔네, 조건이. 그쵸? 자, 색깔 똑같이. 이렇게. 그럼 이제 이런 조건을 구했으니까 ABC 구하는 건 결국 얘랑 얘는 뭐 해주면 돼? 연립해주면 되지. A랑 C랑 더한 게 5, 2분의 1 A랑 C랑 더한 건 3. 빼주면 2분의 1 A가 2니까 A는 4. A 자리 4 대입하니까 B는 1 다 구했다. A, B, C. C죠, C. 이거 갑자기 B가 왜 나와? C죠, 그죠? A, B 더하고 C 빼주면 정답은 그래, 4 깔끔하게 구할 수 있겠네.